오늘은 평택에 있는 24시 전주 명품 콩나물국밥집에 왔어요. 저희는 김치 콩나물국밥 하나, 파게장 하나, 날계란 2개, 돈가스 2개를 시켰어요. 파게장에는 고기는 없지만 파가 듬뿍 들어간 육개장 맛이었어요. 파게장에는 날계란 하나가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김치 콩나물 국밥엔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날계란 2개를 더 추가 주문했습니다.
따로따로 주셨어.
옛날 경양식 돈가스 느낌이에요. 저는 이런 돈가스가 더 맛있더라고요. 옛날 돈가스는 저렇게 썰어놓고 먹는 게 국룰 아닌가요? 사실 요즘 가을도 아닌데 살이 부쩍 올랐어요. 그래서 운동하고 먹으러 왔답니다. 그랬더니 옷이 저렇게 후질근하네요. 소스로 촉촉하고 녹진해진 돈가스부터 한 입.
처음에 와서 이거 돈가스 먹었을 때 되게 충격이었어. 생각보다 맛있었어.
저는 개인적으로 콩나물국밥에 저 콩나물을 라면 면 건져 먹듯이 건져 먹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진짜 시원한 맛.
콩나물국밥과 막걸리는 우리 선조들도 즐겨 드셨던 궁합이지만 저 돈가스와 막걸리가 은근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살짝 달큰한 듯 짭조름한 듯 그런 돈가스 소스에 막걸리를 마시니까 싹 씻겨가는 느낌. 탄수화물 발효된 막걸리와 돈가스가 생각보다 너무 궁합이 좋았어요.
담궈놨던 계란은 수란이 됐겠지? 오! 딱 좋아. 국물에 된 만들어진
많은 분들이 콩나물 국밥에 넣어 먹는 계란은 풀어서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국밥 아래쪽에 고이고이 모셔두었다가 술안주처럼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감동란 정도의 익힘을 좋아하는데 노른자를 먹었을 때 쫀득한 식감이 들거든요.
응? 계란 맛있다.
국밥의 간이 계란에 간간히 배어서 고소함이 극대화됐어요.
어떡해? 계란 먹었는데 배불러. 이제부터 수행이야. 나는 이런 오징어 젓갈에 마늘 쬐끄만 거 통으로 해주잖아. 아니면은 크면 이제 썰어서 해주고. 그 마늘이 너무 맛있어. 그렇지 않아? 맞다. 파게장에는 당면이 있지. 여기가 땅값이 얼마나 싼지는 모르겠지만 상가비가 그렇다 하더라도 국밥류는 그냥 완전 가격이 통일이잖아. 6,500원으로. 근데 내용이 너무 실하고 대단한 것 같아. 약간 부실해도 아이 싸잖아, 저렴하잖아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 있을 법한데 맛있고 실해. 좋아. 나도 휴지 한 장만 줍니다. 알죠? 그거 알지? 한국인과 외국인의 차이. 휴지 한 장만 줘 이랬을 때 외국인은 정말 한 장 주는데 한국인은 두 장 주는.
아이들이 같이 먹을 수 있는 메뉴들이 있어서 가족 단위의 손님들이 많았어요.
왜 이렇게 빨리 먹었지?
옆에 아이들이 제잘되는 소리를 들으니까 생기가 돋는 것 같고 뭔가 북적북적한 것이 잔칫날 또는 어린이날 북적이는 그 느낌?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마음이 풍성해지는 시간이었어요.
어릴 때 옛날에는 아무거나 메뉴도 있고 막 이럴 때 그때 돈가스 안주 되게 좋아했는데.
깍두기나 김치를 얹어 먹는 것도 너무 맛있지만 저의 취향은 콩나물국밥엔 오징어 젓갈이 진리라고 생각해요. 오징어 젓갈을 숟가락 위에 얹어서 같이 한 번에 먹어야 제맛이에요. 이렇게 먹다가 오징어 젓갈 안에 있는 마늘을 넣어서 먹어주면 한 뚝배기 완뚝은 식은 죽 먹기죠. 평범하다고 느꼈던 저 콩나물 국밥이 편집하는 지금도 또 먹고 싶을 만큼 아주 생각나는 맛이었어요. 이렇게 오늘도 콩나물국밥, 파게장, 돈가스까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